안녕하세요. 이번 전시는 작가 장영애의 SuperHappy 프로젝트의 연장선에 있는 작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SuperHappy는 단순히 기쁘고 행복한 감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. 마치 집을 짓기 위해 재료를 고르고 골조를 세우듯 삶에서 꼭 필요한 요소들을 깊이 고민하고 선택하며 쌓아올린 과정입니다. 이 과정은 회화, 입체, 설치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 표현되어 왔습니다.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된 이 프로젝트는 몰입, 감정, 진동, 소통이라는 주제를 거쳐 이천이십사 년에는 광장으로 이어졌고 이천이십오 년 지금 이번 전시에서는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는 공간, 흐르는 광장을 탐구합니다. 작가는 광장을 호흡이 교차하는 거리라고 정의합니다. 많은 사람이 모이는 물리적 장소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단 두 사람일지라도 서로의 시선과 생각이 오가는 시간과 공간을 말합니다. 이러한 광장은 작가의 시선과 위치가 이동할 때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으며 그 순간 나와 타인은 같은 선상에 놓인 존재가 됩니다. 이때 형성되는 것이 바로 나의 광장이자 타인의 광장, 그리고 모두의 광장, 즉 흐르는 광장입니다. 작가는 이번 전시에서 한국 사회 속에서 광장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이 얽히고 교차하며 만들어낸 집단적 에너지를 수집하고 표현합니다. 그리고 그 에너지가 아우라처럼 이어지는 흐름으로 전시장 안에서도 자연스럽게 느껴지기를 바랍니다.